음. 저기 환경이 사인하면은 들어가셔야 돼요.
알지? 아, 문 닫혔을 거야.
응, 들어가세요.
아니, 이거 아, 지금 올려드려요? 어, 사진이 되기 싫어서.
올려드릴게요.
나 밥 먹을 시간이야.
아, 네네네.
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아, 나 쫓아다녀. 나, 나, 아니지?
아니야, 저쪽이.
어. 난 누군가 그랬어. 왜 처음 싸우냐. 이 시작이야?
네.
난 지금 이제 대회 시작.
안녕하세요. 오늘 오신 동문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동창회 총무 육십일 기 김계순입니다. 행사 시작에 앞서 육십일 기 서경숙 외 아홉 명의 식전 공연이 있겠습니다. 오늘 사회는 육십일 기 대표 황경희 동문인데 식전 공연에 참가하게 되어 제가 대신 소개를 드립니다. 여러분, 육십일 기 공연팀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천한 삼거리 능수버들은 잼못에 겨워서 늘어져 해류가 좋다 성화로구나. 세상 만사를 생각을 하면은 인생의 부영이 꿈이로구나. 해류가 좋다 성화로구나.
전수 좀 찍어야지.